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를 사랑하는 남자 트사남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트로트의 신사 장민호님과 관련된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장민호님의 매력이 담긴 레시피, 바로 꾸덕명란크림우동이 GS25와 함께한 특별한 프로젝트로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소식인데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장민호님의 무궁무진한 재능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됩니다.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요리사로서도 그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GS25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이번에 출시한 편스 장민호 꾸덕명란크림우동이란 상품은 지난 15일 KBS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27회에서 장민호님이 선보인 레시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명란과 감자의 완벽한 조화로 꾸덕한 식감을 자랑하며 진한 크림과 날치알의 톡톡 튀는 맛이 매력적인 메뉴로 가격은 4,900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장민호님의 인기와 편스토랑의 이전 우승 제품들이 판매 추이를 분석한 GS25가 이번 제품의 재고를 평소보다 3배 이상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을 뛰어넘는 소비자들의 관심으로 출시 일주일 만에 재고가 소진되어 잠시 발주 중단 사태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장민호님의 영향력과 맛있는 음식에 대한 사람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GS25와 편스토랑의 협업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총 33종의 상품을 출시하며 누적 매출액이 약 530억 원을 넘어서는 등 GS25의 핵심 콘텐츠 상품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이는 장민호님뿐만 아니라 편스토랑 프로그램과 GS25의 끊임없는 혁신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GS25는 혜자로운 바사킹 튀김 우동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대형 튀김 토핑을 추가해 양적으로 풍성함을 느낄 수 있으며 전문점 수준의 맛을 구현해내며 고객들에게 새로운 맛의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품들이 어떻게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 진심으로 감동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장민호님의 꾸덕명란크림우동 성공 사례는 단순히 뛰어난 맛의 우동을 넘어서 예능 프로그램과 편의점, 그리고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엔터테인먼트와 소비 문화의 흥미로운 결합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우리의 일상에 새롭고 다채로운 경험을 제공해주는 장민호님과 GS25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선보일 또 다른 흥미로운 프로젝트들을 기대해봅니다. 여러분, 장민호님의 꾸덕명란크림우동은 이미 맛보셨습니까? 아직이라면 이 기회에 GS25를 방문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장민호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